안녕하세요. 분양정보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코벤트워크 검단 이 차입니다. 코벤트워크 검단 이 차는 검단신도시 최저분양가 상업시설로 마스터리스와 리스바우처의 특별혜택 적용으로 처음부터 공실에 대한 걱정 없이 안정적인 투자가 가능하며 역세권과 법세권의 풍부한 미래가치까지 누릴 수 있는 좋은 금액, 좋은 조건의 신규 상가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코벤트워크 검단 이 차는 인천시 서구 당하동 검단신도시 알씨 사 블럭에 위치하고 있으며 대지면적 약 육천여 평 위에 지상 일 층 오십구 실, 이 층은 삼십팔 실로 총 구십칠 실로 구성되는 프리미엄 복합상업시설로 현재 선착순 분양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라역 역세권과 법세권 배후 입지에 자리 잡고 있으며 다가오는 이십오 년 유월 완공 예정입니다. 코벤트워크 검단 이 차는 검단 신도시 내 최저 분양가 평당 약 이천만 원대로 인근 타사 대비 월등히 낮은 착한 금액을 선보여 드리는데요. 약 이십 년 전 수도권 신도시 가격 수준의 착한 분양가로 공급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금액에 더 좋은 분양 조건까지 갖추고 있는데요. 검단 최초로 전호실 마스터리스 혜택으로 처음부터 공실에 대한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투자 수익을 누리는 코벤트워크 검단 이 차는 이 년간 수익률 오 퍼센트 보장과 더불어 전략적 임대 관리를 통해 투자 리스크는 낮추고 임대 안정성을 높여드리고 있으며 리스바우처 오 퍼센트 현금 지급 혜택으로 초기 투자자금 부담까지 완화해드리고 있습니다. 코벤트워크 검단 이 차의 특별 혜택 마스터리스와 리스바우처는 투자 고객뿐만 아니라 실운영을 희망하시는 자영업자분들께도 적용되는 혜택으로 분양 후 실사용 시 영업순수익과 바우처 수익, 수익 보장 금액까지 트리플 수익을 기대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코벤트워크 검단 이 차의 착한 분양가와 특별 혜택에 대한 문의사항 및 분양 홍보관 방문 예약은 대표번호 일팔칠칠 삼구구공으로 연락주시거나 더보기란의 링크로 관심고객 접수하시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코벤트워크 검단 이 차 각 층별 도면과 추천 엠디 구성을 살펴보시게 되면 일 층은 프랜차이즈, 디저트 카페, 베이커리 등의 업종을 추천드리고 있으며 특히 부동산, 편의점, 약국은 지정호실로 공급되는데요. 계약자 확인서에 지정호실에 대한 내용이 명시되어 있어 보다 안심하고 분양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층은 메디컬존이 계획되어 있어 다양한 클리닉타운이 형성될 예정이며 그 외에도 미용실, 네일샵, 변호사 사무실 등 다양한 업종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주요 스팟의 외관 디자인 특화로 상권 활성화를 도모하는 프리미엄 몰 상권으로 구성되어 검단 신도시의 새로운 랜드마크 상권이 될 예정입니다.
코벤트워크 검단 이 차는 타 신도시 대비 상업용지의 비율이 낮아 상가 희소성이 높은 검단 신도시에 위치하고 있으며 검단신도시 최저분양가로 공급 중입니다. 이십육 년 개청 예정인 검찰청과 법원이 인접하고 있어 로펌, 변호사 사무실, 법무사 사무실이 집중될 입지로 법조타운의 프리미엄을 기대하실 수가 있는데요. 운정 광교 법조타운도 법조타운 조성 이후 최대 오십 퍼센트 이상의 시세가 상승한 선례가 있는 만큼 코벤트워크 검단 이 차도 아라역 역세권 프리미엄과 법조타운 프리미엄까지 기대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코벤트워크 검단 이 차는 검단신도시 최저 분양가라는 착한 금액에 마스터리스, 리스바우처 등 특별혜택 적용과 더불어 아라역 역세권, 법조타운 프리미엄으로 빛나는 미래가치까지 기대하실 수 있는 상업시설로 현재 선착순 분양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분양 홍보관은 방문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으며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하셨던 문의사항과 분양 홍보관 방문 예약은 대표번호 일팔칠칠에 삼구구공, 일팔칠칠에 삼구구공으로 연락주시거나 더보기란의 링크로 관심고객 접수하시면 안내해드리겠습니다.